여러분과 함께 할 오늘의 이야기에는 어, 남편의 묘를 이장하고 난 다음 날 발견된 어, 암이 기적적으로 완치된 이야기와 또 뜻하지 않게 굴러들어온 거금 등 이 모든 것이 남편의 덕분이라 여기는 충청고을의 김여사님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남편의 두개골을 무릎에 얹고 양치질을 해주시던 김 여사님의 이야기를 잠깐 다뤘던 적이 있는데, 그 후 이장 후에 일어났던 신기한 이야기들과 그로부터 딱 일 년 만에 네 분의 윗대 조상님을 이장하기 위해 준비하던 그 과정에서 겪었던 신기한 이야기들을 두 편으로 나누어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오늘 일 편에서는요, 어, 이장을 하기 위해서는 어, 먼저 묘지의 상태를 정확히 알아야 하고 또 옮길 자리도 살펴보고 작업 여건도 둘러봐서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 아, 지난해에 김 여사님은 남편의 묘지를 무조건 옮겨야 하니까 당일날 현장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근심 반 걱정 반의 작업팀들과 찾아간 곳은 사 차선 바로 옆에 접근성이 아주 좋은 자리였고, 남편의 묘지 위에는 시부모님과 시조부모님의 합장묘 등 세 기가 있었습니다. 감정해 본 결과 남편의 묘에는 두 줄기 수맥이 겹쳐 있었고, 위에 시부 그리고 시조부모님들 묘에는 수맥이 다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도 이장을 다 해드려야 한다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들었습니다만은, 아, 지금 당장은 형편이 힘들어 어려워서 못한다고 하십니다. 역시 이장이라는 것은 삶이 힘들고, 예, 없는 이들의 전유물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작업은 시작되었고, 남편의 묘를 파는데 세상에나 나 이렇게 좋은 토지는 일 년에 한두 번 볼까 말까 한 토지였는데 정말 욕심이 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두 줄기 유해 파장이 겹쳐 있다 보니까, 어, 물이 드나드는 흔적과 또 두 줄기의 유해 파장에 걸렸던 유골치는, 유골치고는 그래도 상태가 양호했던 것은 토질이 아주 좋은 그 덕분이었다는 것을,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나는 습한 유골을 건조하는 과정에서 유골에 묻은 부유물과 또 우리가 미처 수습하지 못한 수의 조각들이나 아, 기타 깨끗이 못한 것들을 가족들에게 맡깁니다. 바로 이 순간이 조상님과 대화하는 시간으로서 그 시간을 통해서 조상님이 겪으셨을 고통도 느끼게 하고 또 앞으로 자손들이 건강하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청하는 시간을 만들도록 합니다. 이날 <clears throat> 망자를 이장해드리면서 부러웠던 것은 토질이 기가 막히게 좋았다는 것도 있었지만은 부인과 자식들이 남편의 또 아버지의 유고를 깨끗이 닦던 광경 속에서 또 특히 남편의 두개골을 양무릎에 얹어놓고 치아에 양치질을 해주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그렇게까지 했던 연유는 살아생전에 가정과 가족에게 너무나 자상했던 가장으로서 남편이었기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장 전날 꿈에 남편은 부인의 무릎을 베고 올려다보면서 얼굴을 어루만지며 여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이렇게 꼭 두 마디를 했습니다. 그런 연유로 무릎 위에 남편의 두개골을 얹어놓고 양치질을 해주던 부인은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 실컷 봐, 실컷 봐 하며 화답을 했던 겁니다. 이장을 이제 다 마친 그 다음날 <clears throat> 꿈에 어떻게 이제 배경이 현재 사는 집이 아니고 이제 아파트가 배경으로 나왔는데, 그 집으로 찾아온 남편이 어, 물 새는 거 내가 다 고쳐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하면서 집수리를 시작했는데 천장을 뜯어내고 끈적끈적한 무슨 액체 같은 것을 바르니까 금세 물이 새는 것이 멎었고 또 주변도 말끔히 정리해주고 나서는 지금 사는 집도 수리를 해주겠다며 어, 내 방 가봐 얼마나 깨끗이 고쳤는지 몰라 하면서 집 자랑을 하였습니다. 당신 집이라야 현재 위치에서 두 줄기 파장을 피해서 불과 일 미터 이내에서 옮겼을 뿐인데 남편은 그렇게 좋아하며 집자랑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집자랑을 하던 남편이 아내를 보고 <clears throat> 당신도 내가 다 고쳐줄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돈 삼십오만 원만 줘요 하기에 줬더니 그 돈을 갖고 나갔다 오더니 약병을 하나 들고 와서는 부인에게 주며 좋은 약이니 아, 먹으라고 해서 이제 그 약을 먹으면서 이제 꿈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이장하고 난 그 이튿날 평소에 이제 그 소장이 안 좋아서 이제 진료를 받으러 갔더니 염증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어, 느닷없이 염증이 아닌 소장암으로 발전이 되었다면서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는 전문의에게 어, 나 돈 없어 못해요. 나중에 할게요 하자 돈 걱정하지 말고 당장 수술해야 된다는 저 그 권유에 수술을 받았는데 신기하게도 수술 후 단 한 차례 항암 치료도 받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 오지 말라고 그래서 일 년 동안 병원을 한 번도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은 또 일어났는데, 아, 앞날을 대비해서 암보험을 들어놓은 게 있었는데, 아, 의외로 서민들은 쉽사리 만져보지도 못하는 거금의 이제 이 보험금이 나오는 바람에 수술비도 갚고 여기저기 밀렸던 채무도 갚는 등, 아, 이 모든 것이 남편이 도와준 덕분이라, 아, 믿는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아, 마음이 아주 편해서 좋다고 하십니다. 김 여사님이 보내주신 메시지 마지막 부분입니다. 초기에 암이 발견되어 간단한 수술 한 번으로 완치되고 넉넉히 나온 보험금 덕분에 형편이 많이 좋아졌는데 이게 정말 선생님께서 정해주신 자리가 참 좋다고 믿어 참으로 편합니다. 에, 더불어 그 보상금으로 이때 조상님들 묘지도 일 년, 딱 일 년 후인 얼마 전에 이장을 하게 되었는데, 아, 이보다도 더 이제 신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이 탄에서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